폴리도 폴리. 폴리 알아? 요즘 대세야 이게. 날 가져가도 돼?
어, hi.
여기 뭘로 불렀는데?
우리 인터뷰 가야 돼.
이걸로. 여기 있네. 1번 출구.
어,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이쪽으로 가면 돼.
잠시 계단이고. 어, 맞네. 보이지? 이거 봐. 꿈과 희망을 키우는 청소년 활동의 중추기관 청소년 활동진흥센터. Good. 여기 왔는데 이제 어디부터 가야 돼?
네가 가고 싶은 데 가면 돼.
원래 이런 거는 대장부터 밀어야 돼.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한별, 한별. 한별, 한별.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동명대학교 청개구리 팀인데 혹시 센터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우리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청소년 봉사활동, 또 이제 체험활동, 문화활동 등 다양한 청소년 활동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또 청소년 활동에 대한 시책 사업을 구현하고 있는 그야말로 청소년 활동의 중심센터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희 동명대학교 청개구리 팀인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인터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복장이 되게 편하시네요. 좋은 직장.
아, 저는 활동협력팀에서 근무하고 있고 자원봉사 담당입니다.
네.
네,
아, 자원봉사 담당. 그 자원봉사 그 사이트 이름이 두볼이던데 두볼 스펠링이
네, 맞아요. 스펠링이요? 저희는 자원봉사 사이트라고 해서 청소년 활동 정보 서비스 두볼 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 나머지 뭐 자원봉사 대회라든지 재능기 봉사단이라든지 자원봉사 관련한 걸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다른 쌤들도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네, 물론입니다.
아, 네, 가시죠. 네, 그 선배님.
저는 동명대학교 졸업하고 활동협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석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청소년 참여위원회, 참여연합활동, 그리고 열린축제 아이디어 경연대회 총 4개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참여위원회면은 그 정책을 청소년들이 만드는 거예요.
네, 맞고요. 부산광역시에 있는 청소년들이 자기들의 목소리를 담은 정책을 제안하는 활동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그 부산광역시니까 청소년 참여위원회는 여당이겠네요.
잠깐만요.
아,
네. 저는 활동안전팀에서 인증신고랑 청소년 활동의 안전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임영이라고 합니다.
네. 그 혹시 안 받아도 되는구나?
인증제 신고제 차이가 뭐예요?
일단은 둘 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청소년 수련 활동을 위한 정책 제도인 거는 같은데, 인증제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선택적인 면이 있고, 신고제는 그걸 이행하지 않으면은 기관에서 과태료를 좀 부과하는 그런 정책 제도.
그러니까 겁나 재미없는 법. <laughs> 시키니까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청깨구리 팀인데 간단한 자기소개랑 하시는 업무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예. 저는 활동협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정입니다. 저는 제 주요 업무가 청소년 어울림마당 관련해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어울림마당이면 가수 그것도 오겠네요. 제가 좀 힙질이라고 지금.
아, 네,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 7개 구랑 그다음에 시 대표 청소년 어울림마당이 진행이 되고 있고, 뭐 문화나 예술이나 다양한 주제로 공연이나 부스 체험 활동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모니터링이나 이제 평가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한별아, 이제 어디 갈 거야?
이건 좀 세게 팀장급으로 가자.
오케이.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동명대학교 청깨구리 팀인데 간단한 자기소개랑 활동하신 업무 같은 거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청소년 활동 안전팀이고요. 저희 하는 업무는 청소년 활동 안전 정책 제도를 지원하고 응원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로는 청소년 수련활동 신고제 인증제, 그리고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및 보급, 그리고 청소년 드림토크 콘서트 업무가 주요 업무입니다.
드림 토크 콘서트면은 그 막 가수 와서 하고 제가 좀 힙질이라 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수능을 마친 고3 수험생들 대상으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그리고 좋은 인생의 변환기를 잘 맞기 위한 좋은 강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좋은 강연 좋지.
네, 네.
원래 청소년기에 그런 거 필요해.
네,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저는 센터 기획운영팀 팀장 김진형이고요.
네.
저는 청소년 지도자 역량개발 지원 담당하고 있고, 이번 연도 박람회 홍보, 그다음에 내년에 박람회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획 운영팀이면 그 센터에서 대빵팀.
예, 네. 청소년 박람회는 매년간 이제 청소년 행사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크게 이루어지는 행사고요. 그리고 이제 벌써 내년이면 16회째가 되고, 저희가 10회째 때, 아, 6회째 때 한번 하고 10년 만에 다시 돌아오는 박람회 되겠습니다.
오, 이번에 2020년 부산에서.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2020년은 부산에서.
놀러오세요.
저는 기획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영입니다. 저는 센터에서 청소년 활동에 대한 정보나 홍보를 제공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고요. 청소년들에 대한 SNS 그런 업로드 관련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 지도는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부산 지역의 청소년 수련시설과 단체들이 있는 리플렛인데 이거는 영상화면으로 보시죠.
혹시 하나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혹시 얼마?
Get up, let's go to work. Hard work, got to do it right. Hard work, gotta earn my pay. Hard work, gonna do it my way.